자, 섞어주셔야죠.
유튜브 해라.
부장님 차니까 잘 해야 되잖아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섞어 놓으시고, 요거 요 스위치 하나만 가지고 움직이는 거예요.
네네.
끄시고, 이제 고쳐 다니십시오.
네.
그러시고, 자, 에어 진공하는 거는 이거 on off로 끝나는 거예요. 이거 냉각수 고치 잊어버리세요. 저 이거 스티커 바꿔놨는데, 다음부터 이렇게 안 나올 거고, 진공 석션에 on off입니다. 이게 off고, 이게 on이에요. 요걸로 다 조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다음에 컨트롤 하는 거고, 자, 얘가 뭐냐면요.
네.
얘는 에어 스위치가 글라스에다 가압을 시키는 거예요.
네.
요거 켜서 키면 글라스에 가압이 되는데, 여기서 이거를 가압시킬 거냐, 이거를 가압시킬 거냐예요. 이거는 여기 가압시키면 이쪽으로 나중에 폐유로 버릴 거고요.
네.
얘를 가압시키는 거는 진공 땡겼다가 집어넣을 때 가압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아제트 캔에서는 가압을 안 시킵니다.
네.
이게 양을 모르기 때문에 계속 이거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시고, 얘는, 자, 저는 진공을 on 해놓고 들어와서, 자, 조금만 빨아버릴게요. 자, 여기서 빨 때는 깊이 들어가면 좋은데 얘는 엘보로 꺾여 있어서 그냥 바로 집어넣어요.
네.
넣고 이걸 딱 돌려서 뽑으면 잡혀 있습니다.
네.
자, 얘가 가운데가 작업 100입니다.
네.
집어넣으시고요. 여기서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돌리시면 이 폐유가, 이게 왜 이렇게 아메리카노가 커피 좋아하시네.
네. 아메리카노.
자, 제가 아까 전에 저걸 못했는데 이온수를 이 차는 잘 됐네요. 냉각수 바로 넣으면 냉각수 소모량이 너무 많아지니까 물통에다가 꼽아주십시오.
네.
보세요. 상오수 다 줄어들었고요.
네.
하우스도 줄어들었네, 여기.
아우스.
이게 지금 열이 좀 덜 받아서 덜 나오기는 해요.
네. 네.
이것도 그러니까 또 집어넣으시면 돼요.
서모스타트가 안 열렸습니다.
예. 자, 지금 일단 요것만 집어넣을게요.
네.
요것만 빼서 얘를 이제 반대로 돌리면, 자, 이제 물이 싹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네. 물이 들어가겠죠? 네.
지금 저거 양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놓으면 이제 양이 쭉 들어가는 게 보이세요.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너무 떨어진 게 늦다. 지금 이게 충분하거든요, 이 정도면. 근데 늦다, 빨리 하고 싶다 하시면 요거를 상수로 맞춰 놓으시고 딸깍 키면 가압을 한 번 더 시키는 거예요. 그럼 여기 압이 한 번, 여기, 얘네가 지금 안 되지. 물에 가압을 안 하니까.
물에 가.
예.
해놓으시고 라디오 텐션 보고, 보통 가압을 시킬 때는 이 장비에 있는 걸 집어넣을 때 가압을 시킬 때는 0.1 밑으로 떨어졌을 때는 얘를 닫으셔야 됩니다. 아니면 0.1 밑에서는 얘가 거의 다 채워졌는데 딱 같이 채웠는데 밀기까지 해버리면 이건 튀어버리는 거예요. 붕! 시 하고 올라와 버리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얘를 끄시고 다 올라왔죠?
네.
끄시고 얘를 해놓고 흘리기 싫으면 여기서 딱 당겨놓고 하시면 한 방울도 안 흘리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열을 받치시죠.
앞에 밟겠습니다.
근데 얘기하면 뭐해. 쪽팔리는 얘기 아니고.
아메리카노 괜찮다.
이래도 되겠다. 요거 계속 몇 번 씻고 깨끗해지면 전마 넣으면 손님한테 퍼포먼스로 플러싱해서 더 해줬다고 하고 돈 더 조금 더 받아도 상관없어.
네. 제주도에서는 색깔도 바꿔주고 또 이걸로 하는데, 아니 그렇게 하면 물이나 냉각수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느냐 그랬더니, 아, 시간 오래 걸려서 그래서 자기네들은 리터당 받는 거예요. 리터당 15,000원씩 받는데요.
이 밸브를 반대로 열면 곤란한 상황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는 그냥 들어가고 빨아들이지는 않고 진공은.
어떤, 예, 또 물이 들어가니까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뜨겁습니다, 이 양이.
네네네네.
이러면 이제 이 퍼포먼스는 좋죠. 거품 찌끄러기 나오고 막.
야, 너 샘플 니 진짜 더럽게 썼네. 샘플 공짜네.
작년에 내가 안 갈았나? 아, 내 차 갈고 마누라 차 안 갈아줬는가 보다.
아, 이분은 이거 찍으려고 니 안 갈고 있었구나.
이래 들어올 줄 몰랐습니다. 이거는 파랗던데.
저기는 간장물인데요.
그러니까.
아, 여기도 간장이네.
그 장독대 같은데, 저기.
아, 저도 이제 간장이 됐구나.
<laughs>
금천이 됐군요. 얼마 전에 점검했을 때 괜찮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다 나왔다. 더 이상 안 나와.
집어넣고 있는데.
아, 집에 옆에 있구나.
<laughs> 바로 당겨버리면 물 나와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하면 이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녹물 있는 거를 가지고 이렇게 한다라는 거는 사실 좀 비효율성이죠. 그러니까 처음에 하고
아, 우리 안 보여. 그 문과, 공과 내가 계속 얘기하고.
이과 문과 이 차이가 많이 나. 이해력이 좀 억수로 빨리 차이가 나. 원래 이과들은 빨리 이렇게 기계적인 거 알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공과들은 이 보면은 문과들은 전부 다 추상적인 걸 얘기를 하니까, 아, 뭐, 아, 그러니까, 그거를 얘기를 하는 거야.
네. 사장님 아무리 설명해봐야 저기 낙엽 떨어지는 걸 쳐다보고 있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애들이 부모.